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개사고 발생했을 때 공인중개사가 발행한 공제증서를 통해서 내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가입되어 있는 공인중개사, 정확히 말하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사고 발생 시를 대비해서 한도 2억 원 한도의 공제증서를 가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동산 계약을 하면 공인중개사분들이 계약서, 확인설명서, 공제증서를 기본적으로 챙겨줄 텐데요. 공인중개사들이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저희 잘못으로 중개사고가 발생하면 협회에서 2억 원 한도로 먼저 배상을 해드린다는 증서예요 하면서 챙겨주십니다. 먼저 배상을 해드린다 라는 증서라고 해서 챙겨주죠. 그럼 보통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인천 미추홀구 사건 등 요즘 시끄러운 중개사고들을 생각을 하면 한 번은 꼬집어서 얼마까지 배상을 받고 어떤 상황에서 배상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제증서는 얼마까지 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 저희 사무실 공제증서입니다. 협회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다 이 증서를 쓰실 텐데요. 공제금액 2억 원, 2억 원이에요. 한도가. 공제기간은 올해 1월 1일부터 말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간이 왜 나와 있을까? 이거는 아래 내용을 보시면 자세히 알게 되실 겁니다. 위에 사진에서 본 바와 같이 법인 중개사무소를 제외한 이제 개인 중개사무소 공제 금액은 2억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든 계약마다 건건이 2억을 보장해줘서 각각의 계약자가 무조건 2억을 보장받을 수 있느냐는 다른 문제예요. 여기서 말하는 2억은 공인중개사가 공제기간 1년 동안 발생한 모든 중개사고의 총합, 1년 동안. 1년 동안 발생한 모든 중개사고의 총합, 그 총합이 2억 원. 예, 공제기간 또 있습니다. 1년. 이 공제기간 1년과 2억 원을 한도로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미 다른 중개사고로 그 해당 중개사무소에서 일어난 다른 중개사고로 다른 피해자가 먼저 1억 더하기 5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해서 2억 원을 먼저 받아갔다면 그 피해를 입은 그 다음에 나는 공제증서를 통한 배상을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래 약관을 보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8조 제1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제가입자, 이 공제가입자가 이 중개사무소 고요. 가입한 공제 기간 중 발생한 모든 중개사고로 인해서 손해를 입은 중개 의뢰인들의 수, 중개 의뢰인들은 임대인, 임차인, 매수인, 매도인들의 수 또는 중개 계약의 건수나 그 손해액에 관계없이 손해를 입은 각 중개 의뢰인들이 협회로부터 보상받을 수 있는 손해배상액의 총 합계액은 공제증서에 기재된 공제가입금액을 한도로 해서 협회에서 배상 책임을 한다는 거예요. 공제 기재된 금액이 아까 살펴본 2억이죠. 2억. 그리고 공제기간 중에 발생한 사고, 공제기간 1년, 1년 동안 모든 중개사고의 금액이 2억까지만 보상을 해준다는 겁니다. 협회에서 발행한 공제증서로. 나머지 금액은 중개사나 아니면 거래 상대방끼리 서로 싸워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안타깝죠. 그러니까 아싸리 중개사고가 나지 않는 물건, 안전한 물건들을 거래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요, 중개사무소에서 1년간 사고가 나만 한 건 발생했다고 해도 온전히 2억을 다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것도 공제약관 제8조 2항에 따르면 중개업자가 중개거래에서, 아니, 부동산 중개거래에서 행한 과실 비율만큼만 협회에서 배상을 해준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특이한 내용이 들어있죠. 과실 비율, 이게 뭐냐? 한번 살펴보시죠. 예를 들어 드리면 1억 원짜리 전세계약을 했어요. 1억의 전세계약에서 중개사고가 발생했는데 중개사의 과실이 70% 정도 발생했다고 판단이 되면, 이 판단은 뭐 법원에서 하겠죠. 그렇게 되면 전세금의 70%인 7천만 원만 협회를 통해서 돌려받는다. 나머지 30%는 집주인이나 중개사나 서로 또 다툼을 해야 돼요. 안타깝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100% 다 돌려받지 못하니까 안타까운 이 공제 시스템의 구조입니다.
세 번째, 모든 중개 거래에서 공제증서를 통해서 보상받을 수 있을까? 이 문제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돼요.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안 되는 것만 몇 개 살펴보시면 천재지변 당연히 안 될 테고요. 관리대행, 중개 행위가 아니니까 관리대행도 안 되고, 중개대상물이 아닌 물건의 거래, 동호수가 특정되지 않은 분양권, 이런 걸 거래를 하는 사람도 신기하고 중개하는 업자도 신기하고, 하여튼 동호수가 특정되지 않은 분양권을 거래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는 공제증서를 통해서도 보상을 안 해준다는 거고, 또 공인중개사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책임특약이 있는 경우 이것도 안 되고요. 그리고 중개사의 금지행위로 정하고 있는 중개행위로 발생한 손해들도 이 공제증서를 통해서는 보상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케이스가 너무 많고 다양하니까 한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인중개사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책임특약을 계약서에 명시한 경우, 이것도 증서를 통해서는 보상을 못 받습니다. 중개사가 직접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특약을 계약서에 명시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다툴지언정 계약 시 제공받은 공제증서를 통해서 협회는 손해배상을 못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특약을 쓰겠다고 자청하는 계약은 안 하셔야 됩니다. 예. 뭐가 있으니까 이렇게 계약을 하려고 할 겁니다. 두 번째, 중개사 본인이 직접 소유한 계약, 부동산의 계약의 이 경우에도 증서를 통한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이건 공인중개사법에 따르면 자기거래라고도 하는데요. 중개업자 본인 소유의 부동산을 직접 중개하면서 공제증서를 부여했다면 그 계약서상의 거래 상대방은 공제증서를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민형사상 소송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을 찾아가서 물건을 찾았는데 공교롭게도 거기 부동산 사장님 물건이에요. 그래서 거래를 했어요. 그리고 공제증서를 받았는데 나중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이 공제증서를 통해서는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걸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공제증서를 통해서 100% 확실한 보상을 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 돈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몇 가지 대책을 안내해 드리면 저희 법원청사공인중개사사무소와 같은 믿을 만한 중개사무소를 찾아야 합니다. 저희는 2중, 3중 확인을 하며 매매가 대비 보증금이 너무 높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계약 자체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건 중개사 양심의 문제겠죠. 수많은 거래를 하면서 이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는 판단이 됩니다. 전문가적이건 직감이건. 그 판단된 거를 위험하다는 게 인식이 됐는데 계약을 진행을 한다는 건 양심의 문제입니다. 그런 양심을 지키는 중개사무소를 찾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자율이 많이 오른 만큼 전세계약보다는 반전세 및 월세계약을 통해서 보증금을 최우선 변제금 또는 우선 변제 대상 금액 이내로 묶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증보험 등 추가 대책을 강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많이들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계약자 본인이 판단해서 매매가액 대비 보증금의 비율이 60에서 70% 정도가 넘는 경우에는 계약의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애초에 물건을 찾아보면서부터 그런 매물 자체는 쳐다도 안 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중개사고가 발생했을 때 공인중개사가 제공해주는 공제증서의 책임 한도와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